아니 근데 저도 이렇게 원투 원클 해버릴 줄은 몰랐는걸? 갈까요 그러면은?
네.
네.
준비됐어요?
네. 구슬 막을 때 위치는 어떻게 할까요?
제가 6시 볼게요. 서버는 6시 볼게요.
네, 서버는 6시. 그러면은
구슬 괜찮은가요? 되게 편하신가?
막을 때 구슬은 좀 편하긴 해요. 그러면 제가 12시로 갈게요.
12시, 예.
네.
아까처럼 3시 없이.
네.
추추추추 집중. 소파이티술에서 이제 승객이 되어버린 소.
변신.
네. 제가 1시 쪽 볼게요. 1시 클리어.
돌아오는 거.
구슬 밀었어요.
네.
때려 드세요.
아, 그래도.
위에 쪽 볼게요, 11시.
지웠어요.
네.
돌진. 찍.
네.
때렸습니다.
네. 위쪽 볼게요.
다 지웠어요.
네, 오른쪽 클리어.
뒤로.
돌진.
네. 제가 1시 쪽 볼게요.
구슬.
네, 위쪽 클리어.
끝. 끝.
찍어요.
7, 5시,
이거 밟을게요, 화살.
꼬리.
제가 12시.
무작이요.
네.
조심.
네.
네. 기관 오른쪽 볼게요.
제가 왼쪽 날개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꼬리 볼게요.
네.
네. 바닥 쪽 기관 빼고 갈게요.
이제 안 하셔도 돼요.
아, 시계방향. 이거 기관 쪽, 아, 7시간, 7시간.
제가 12시 지울게요.
6시.
네, 이거 제가 볼게요. 왼쪽 클리어.
여기 셋이 도와주셔야 될 듯?
네.
네.
원격 쓰시면은 이끼 넣을게요.
암수 던졌어요.
기관 뺐어요.
이끼 들어갔고.
뭐, 지명. 아, 대박.
아, 놓치면요?
기도가 부족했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갔어요.
기도를 보니
무적?
네.
창 던지실 때 하셔서 유효.
오, 두 분이서 하시나요?
드리블 위로 꽂히는 사람.
2단.
개그끝 드리블 두 명이서 하시네 신기.
Good. 우리 두 명이 편한가요?
뺄게요.
보통?
혹시라도 죽을까봐.
하나 죽으면 안전하게.
좋다. 저도 두 명이서 직접 하는 건 처음 보네요.
아, 보스턴 한 번 더. 다시.
기원 뺐어요.
네. 이끼 깔았어요.
암수 던졌어요. 제발 기도!
아, 놓치면.
클릭! 놓치면?
아, 진짜. 치면 고장났어, 씨.
까비 까비.
그래도 있긴 있어서 데미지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 미치겠네.
돌진이야?
네. 이거 찾아요.
네.
싸마싸.
랜덤
랜덤.
제자리.
오. 위에 두 명.
무적?
백코스.
오,
우와, 이렇게 무서워.
오. 개멀려.
머리.
<laughs>
와, 대당황했네.
와, 멀리 도망해.
여기까지 보자.
이게 없고.
찍어요.
백킹.
왼쪽 볼게요. 7시 클리어.
다 지웠어요.
네.
12시 컷. 좀 더.
아, 버스 아니.
뺄게, 1시.
네.
어레기.
아,
9시 좀 많거든요.
네.
네, 지웠어요.
깨겠다.
Good.
깼어요. 끝. 어머. 깨끗 빠지고 들어갈게요.
찍어요.
오른쪽 도와드릴게요.
네. 저 12시 볼게요.
아, 아니.
아, 지웠어요.
12시 clear.
밑에도.
Good.
갔어요.
네.
무적.
아씨.
떨어졌어요.
사라져버렸네.
네.
아, 이거 풀 되겠지?
머리 볼게요.
내 꼬리 쪽 있을게요, 제가.
이거 기본 쪽에 나와요, 두 개.
제가 기공 쪽 커버 갈게요.
네.
네.
지금 한 턴이라서 5시 쪽 하나.
9시 기도 하나.
11시 노란 거 깼어요.
네.
아,
10시, 10시 이거 파란 거.
컷.
3시, 3시 하나 더 나와요.
6시 하나.
네. 10시 clear.
기본 무적 같고.
Good.
기본 떠요.
깠어요.
응.
네. 이끼 들어갔어요.
떴어요.
아, 그 치면, 너 치면. 야, 너 기분 왜 이러냐?
까비, 까비.
좀 뒤에, 어디?
치명이 고장나잖아.
이끼만 들어갔어요.
네. 돌진?
어디?
아니, 여러분, 저 방금 청룡진 일부러 마지막에 썼어요, 마지막에. 이러면 내가 방금 엄청 신경 썼는데.
기본 좀 봐요, 선이?
6초거든요, 청룡진이.
첫 번째 원격은 일찍 썼는데 저도 조합은 기공사랑 처음 가가지고, 예.
대줄.
방금 마지막에 썼어요, 일부러 청룡진.
파란 거죠요?
근데 저도 기공이랑 칼엘리고스 처음 가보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거.
호크 할 때는 신경 쓰지 않던 거를,
창술이 약하네.
손에
내가 기도를 더 했어야 됐어.
기공 써놓을게요.
오늘부터 매일
바로 쓰면 들어갈게요. 갑시다.
떴어요. 들어오세요.
기공사한테 절 3번씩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일찍 썼나? 아, 되겠다.
어?
Good.
기공이요.
아, 뭐가.
왜요?
양무, 뭐야, 양무.
그래요. 쓸게요.
네.
네.
호크할 땐 기공사 딜 세다고 부러워만 했지 막상 딜 띄우려고 노력하니까 반성 키키키읒.
다른 거.
감사합니다.
이게 근데 맞춰주시는 분들이 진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노란색 가죠?
보니까.
쓰면서 갈게요.
까지.
5초, 4초, 3초, 2초.
될 것 같아요. 바닥 조심.
기공 떠요.
네.
떴어요, 저거.
아, 7형 떴어요.
Good.
나이스.
나이스.
아, 멈춰.
대단. 아, 난 편해졌어.
<laughs>
아,
딜은 노력의 성과.
그것도 3, 3번이지.
난 편해졌어.
아, 이런.
온천 조심해요. 오케이.
뭐지?
위에 사방향.
네. 온천 조심. 그거 바닥 세게.
뭐죠?
아니, 나오기 전에 전화번호.
네, 위에도 깼어요.
아, 깨끗이.
어!
여기 하나 컷?
조심 먹을게요.
어디.
아까? 허리?
알겠어요? 이거 드릴까요? 양보.
아래로? 응.
일로 와세요, 이거.
자, 한시 볼게요. 한시 클리어.
돌진하는데 다 깨렸었어요.
네, 깼어요.
네.
이거가,
끝, 아래를, 그래서 나눠봤다고.
싸우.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로 깨져.
<laughs>
아, 원기옥 크리가 떴는데 아,
원트 원클 해버렸는데?
아, 바꿔, 이거 뭡니까?
버스 발견. 리무진에 타버렸나? 뭐야 너무 허무하잖아. 허무. 이런 게 버스구나.
고생 잘했습니다.
버스에 감동한다.
아, 너무 고생
선생님
고생하셨어요.
많으셨습니다.
이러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온다고.
<laughs>
버스비 내라 매니아.
아, 우리 페로자랑, 그 다음에,
무지짱 데리고 안 깨면 인정 못해요.
어느 분이죠? 다시 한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페로자랑 콩자.
님 그거는 안 돼요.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1061.
편리무진이잖니?
아니, 근데 저도 이렇게 원트 원클 해버릴 줄은 몰랐는걸?
음악은.